자리 한 줄, 자리 한 줄.
파이팅. 힐 밴. 먹고.
역시. 주방 하나 드린 거예요.
라인 밀어놨어.
잘 밀었네.
주방 하나 더 가는.
아니, 해먹는 중.
한 번 더 밀어버려.
주방, 주방, 주방 드렸어요?
힐 밴 조심하고, 힐 밴까지.
주방에 하나 더 돼요.
얘는 피 관리 안 된다.
라인 피 없는데?
상대캐 가네.
저 자요.
우리 아따 잔다.
아,
어, 녹았다.
와우.
진우씨. 아, 아, 어, 어, 설마? 이걸 버리고 가? <laughs> 라인 안.
한번 살렸어요.
야야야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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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소 살리는데?
와, 디바. 디바 미쳤어.
야야야!
<clears throat> 디반 그만 맞아요, 디반.
김덕구 미쳤어.
아니, 마, 일본에서 야타 살리려고 맞았어.
김덕구 미쳤어.
야타 안전했어요.
아, 김덕구 뭐야?
한 삼 초 전에 안전했어요.
근데 피가 이백짜리가 죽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아니.
우와, 야, 나.
유튜브. <laughs>
클린 받았다.
좀 먹고 가.
얘네 메카 없어요.
상대도 송하나야, 상대도 송하나야.
통구 좋았다.
저희도 없구나.
그거야. 유튜브 올려줘야 돼.
어, 예. 밀렸어.
나오는데?
한번 가볼래? 딜라인 힐 밴?
됐어요.
이속.
너무 없어요.
어, 야타 칠.
알아. 아, 아, 진짜 필이야, 이거.
아니 뭐
빨리 잡아야 돼.
야, 루슈, 루슈.
계속
라인
아, 아니다.
밀어봐봐.
고리, 라인 고리, 나이스.
내려간다.
디바.
자리야 이 층 간다.
여기 각수, 여기 각수 죽여버려.
내가 보러 갈게.
사람 살려줘 제발.
나노미, help me!
아, 살리는 중. 아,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아, 나이스.
루시우.
여기 나오겠네.
와, 무빙 지리네.
라인 오른쪽, 라인 오른쪽.
아야.
헬멧 빠져. 이번 주방 돼요.
주방 줘요.
된다고요, 라인.
주방류, 주방류.
뭐야?
맞아주세요, 일부러.
나가가능?
아노미?
이속 가능.
드림, 화람 드림.
아노미?
가요?
무너지면 이속 줌.
어? 나노 가나?
이속.
비트 먼저, 비트 먼저, 비트 먼저, 비트 먼저.
루슈까지 묶었어요, 루슈.
어.
아, 쉣.
하.
<laughs> 정말 쉣.
야, 들어봐.
케어미?
아리야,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똥꼬야, 거기 좋아 안 된다.
아.
나 안 보여?
너 뭔데, 자.
아, 죄송.
우리 다 주고 있어, 미안한데.
<laughs>
죄송. 죄송해요. 다리가 너무 토칙해서.
아, 죄송해요.
우리 자리야 티다.
주방 하나 돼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이속.
뒤에 많이 넣었는데.
나온대?
아, 다 못 녹이나?
마리아 부좋아.
야, 우리 뒤에 누웠다.
난 죽었다.
아, 이거 자폭 오는 거 큰일 나는데?
아, 나 이거 죽었다, 이거.
야.
나, 아, 어요?
맞긴 했는데.
<laughs> 진짜
우리 하나 없음?
얘네 야타, 우리 하나 없는 거다.
더럽게 없네. <laughs> 에, 자리야, 이거 자리야, 자리야.
천천히 푸시하면 될 때 라인
똥꼬 안 보임.
이렇게 제가 딸려요, 라인.
이속, 이속이야.
어.
나이스. 나이스. 예?
예? 방벽 가는 중. 아, 저 통코씨.
어, 야, 이걸 역으로 무빙을 한 번 더 치네.
저는 디바가 짜증나게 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씨발, 잠깐만.
어, 아나, 아나.
아, 나 뭐야, 이거.
아나예요, 아나.
아.
자리야 반.
상대 탄조지.
나도 구호.
아, 좀만 견뎌봐. 없어.
탄 올 거예요, 탄.
나도 가는.
근데 안 와라?
탄 와요.
아, 없어요. 아직 방금 썼어요.
계속.
라인 녹이자, 이거 라인 녹이자.
탄 와요.
건호야, 건호야. 건호 이 녀석아. 은정이로 궁 채우기,
여기 서버하는
디바님 탄 온다고요.
은정이로 궁 채우기, 은정이로 궁 채우기.
알았다고요, 알았다고.
먼저 걸어, 먼저 걸어버려.
하고 있잖아요.
나이스.
안 쓸게요.
야, 아나 안 보인다.
디바님 탄 와요.
야, 아나 어디 돌았다. 어딨냐?
안 알겠다, 안 알겠다.
나이스.
다
나이스.
있긴 해.
먹었어요?
됐다.
아니다.
나이다.
됐다.
나이다.
네.
예?
<laughs> 누구 자꾸 속삭이는데.
귀 좀 파세요.
뭔데? 아,
디바님 괜찮?
아, 디바님. 진짜 일도 안 보임.
아니야, 망치도. 아,
아, 초월 있어, 초월 있어.
그냥 던진 건데.
어, 호연이.
아니, 아니, 호연이.
호연님.
디바님. 아.
어, 빠질게요.
계속.
네, 망치탄 다운, 망치탄 다운.
칼 썼잖아요, 칼 썼잖아요.
피돌진 가능, 피돌진 가능.
칼 썼잖아요.
아, 다 썼다고요? 아, 몰랐어.
아까 똑같이 박으셨잖아요.
디바원, 디바원.
화물 밀긴 했어.
아나, 아나, 아나.
미안해, 미안해.
어?
와, 미친 백도. 어쩔 수 없지.
어. <laughs>
좋았습니다. 연기하느라 힘들었어요.
나이스 그레이 보유구.
계속 계속.
어.
라인필, 라인필.
주방 주세요, 주방.
개피.
어, 발 끊을게, 발 끊을게.
매트 킬게요, 매트.
루시오 필.
매트 켰어요.
계속 가버려.
아, 루시아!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
차려와, 차려와.
아, 동근, 동근, 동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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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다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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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와, 이거 작품 뭐야, 이건.
어, 아나, 아나.
어?
저희 팀 다 어디 갔어? 아이님은 왜 죽어요?
아니, 여러분.
아, 응.
여러분.
근데 제 것 누구세요?
뭐 하세요? 제가 아나 자를 동안.
어, 나이스.
이은정 죽여버려, 그냥.
나노가. 이어서 갈만한가, 이거?
자탄 가는 자탄. 자탄 지금.
어, 갈만해.
아니 와요 빨리.
계속.
나노미?
나이스. 여기 야타.
기기, 기기, 기기,
아, 안 하던다, 안 하던다, 안 하던다, 안 하던다.
아나도 있다.
기기, 기기, 기기.
어, 안 하던다. 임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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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laughs>
<laughs>
여기, 여기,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 쪼꼬맹이.
아니 혼자예요.
에?
쪼꼬맹이, 쪼꼬맹이.
아!
라인 저 왔어요. 라인 주방 가능. 디바 왼쪽.
방 주지?
방 드렸어요.
배사야겠다.
디바필, 디바필, 디바님 디바필.
야,
디바님 디바필. 디바님 디바필.
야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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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코야!
디바님 오른쪽에 디바필. 디바님.
아이고.
놀고 있다고요.
녹아버리네. 이거 라인 부시자.
어떻게 할 건데? 더 올 거야? 더 올 거야, 말 거야? 더 오겠는데.
아니, 방금 없잖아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똥코야! 아, 똥코래. 건호야.
네?
하는.
내 똥꼬야?
무조건 살림.
주방미!
아, 못 드려요. 자방쓰기 바빠야 돼.
오, 나 아, 오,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나.
힐 밴 풀어, 힐 밴 풀어.
나
나이스.
망치.
너무 잘 막았고.
라인이 뛴다는.
방패 없는데 거의? 피해 컷.
라인필, 라인필, 나이스.
야, 오른쪽 안, 야, 다, 야, 다, 다,
나이스.
나이스. 이속 이속.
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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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꼬.
하나 오른쪽.
아, 나 오른쪽 이 층 간다.
가볼게요.
어, 바로 가야 돼.
라인이
이기겠지.
나이스.
오!
오.
어디서 나타난 거야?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불화 속에서 평온함을 찾을 것이오. 아, 끔찍했어. 그대가 날 지켜주지 않은 하루하루가 고난의 연속이었다오.
자리야 언니는 진짜 힘이 세다. 나는 몇 명이나 될 수 있을 것 같아? 메카까지 쳐서요? 오, 사, 삼, 이, 일.
아 지금!
아, 이걸.
주방 가는?
이게 안 맞아.
매트 돼요?
뭐야? 뭐 진짜 보고 하늘에서 날라오는데?
하늘에서 내려.
이거 나이스. 아, 오케이, 위냐, 여기서.
다리엘벤, 루시엘벤 오른쪽.
어, 알아.
사장님 자리야 봐주세요.
어떡해요?
자리야 봐주 너무 크게.
앞쪽에서 저 지금 차 말하는 중.
어, 좋아요.
갈까? 야, 디바 있다.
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이번 제가 마킹 할게요.
디바.
네.
있으면 잡을
뒤에 라인.
앞으로?
이속.
빠지 안 빠지.
여기 디바요.
자, 타임 물리면 소리 지르세요.
갈게요.
예.
소리 지르기 전까지 저 뒤 안 봅니다.
예.
바로.
아!
야, 루시필! 아, 나노 가는?
나노미?
대체 안 된다.
에너지 한번 되나요?
똥꼬씨 마크, 마크 좋아요. 아, 똥, 똥꼬 아니구나, 이번에. 아씨. <laughs>
콜하면 나노 드립니다.
아, 이를 나도?
이속.
수면 빠지.
어, 좋았다.
아, 주방을 두 개 다 뺏겼어요.
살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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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게.
초월 있어?
그지?
그냥 두, 두 개 다 잘못 줬던 거.
우리 수비공, 수비공 두 개, 우리 수비공 두 개.
야, 밀자, 라인. 아! 와우.
우리 힐 밴 많아.
살아왔네?
나이스 땡기기.
어,
힐 밴 좀 부려줘.
나도 한번 끊어주고.
주방.
한 오나요, 잘했네.
힐 밴 있나? 힐 밴 아껴주고, 힐 밴 아껴주고.
칠 백 팔 초.
주방 있나요?
네, 주방
아, 이게 누워?
이속.
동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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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근.
나 다 살릴게.
어, 이걸 안 주네?
아.
나이스.
아우, 그냥. 안, 안 없다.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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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아, 힐 밴?
호란 일 배.
차려!
잘 버텼다.
어, 제발. 나 없다.
나도 팔십. 라인 재밌게 깨우지 마!
저 없어요.
아, 씨발!
언제 재우는데, 언제?
뭐야?
<laughs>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laughs> 동근 씨, 언제요?
아, 라인 필인데.
아.
잘했네, 잘했네, 할만해요.
내가 누군데?
아, 깝이다.
그냥 뒤돌아보시죠.
어, 나 왜, 왜 죽었지?
이러면 좋아요.
은정이 필.
디바필, 디바펑, 디바펑.
아, 씨발!
야, 다 살렸어! 아우, 씨발, 고인한테 자리야 존나 아프네.
아!
어, 뭐야?
그니까.
라인도 필, 라인도 필, 라인도 필.
라인,
라인 원.
루시님 터치 가능, 루시우님.
안 아파?
진짜 가네, 진짜 가네.
안 아파? 안 아파?
터치해줄게.
야, 뭐야, 되는 거야?
안 아파?
진짜로, 진짜로.
어, 진짜 터치해?
할만한데? 예, 할만한데?
어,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진짜
터치, 해, 해, 해.
할래 말래,
가요, 진짜 가요, 진짜 가요.
헤헤헤헤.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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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밀렸다!
할래 말래.
아, 통코!
아,
아, 좆됐다, 이거, 아.
레이 많이 죽었다.
아, 진짜.
아, 아, 나는 괜히 썼는데, 이러면?
답도 못하고.
괜찮아, 먹으면 돼.
나노미?
아, 오늘 왜 썼어요?
아니, 비비라고 죽었지.
망치 빠르겠다.
탄이 없어요, 자탄이.
탄이 아직도 없어요?
뭐야, 어떻게 말하셨어요?
자리야, 자리야. 통코야!
나이스 철.
어, 계셨네, 디바님은?
통코야, 디바원!
이거
야, 필.
이건
이거
주방에,
한번 밀어놨거든?
확인.
너무 잘 밀었고.
한 번 더 밀어보자.
라인 부좋아.
오, 야, 힐 밴.
야야야야야야. 비트원,
발톱 깎기 혼자요,
오.
비트원, 비트원, 비트미.
혼자.
살릴게, 살,
비트요?
어, 이거는.
아, 못 살렸다.
공 많이 뺐다.
일단 좀 먼저 튈게.
아니, 먼저 가야. 나, 나, 나도, 도.
오케이.
나름 나가지 말아봐요.
누가, 누가 돌려주실 수 있어요?
통코야! 통코야, 주방!
필요할지 모르겠.
통코야! 저 자식
감사합니다.
아, 내, 아, 내 궁, 아.
나오지도 않네.
공 쓰시고 게이지 아니 뭐야 공 게이지 일 퍼센트던데 무슨
아니, 제가 요청했으면, 아니, 제가 요청했으면 자폭 있잖아요.
주방 가능? 좋습니다.
오른쪽에 아나.
야, 오른 이 층에 아나 술탄 빠짐.
차원이 다른 자리야 보여드릴게요.
왼쪽
이속.
아무도 안 나오네.
어. 빠질게요.
아, 죽었다.
우리 주방 루시오 감.
나이스 주방. 미친 주방.
누가 죽여 누가.
와씨.
와,
뭔가
아야, 괜찮아.
나노 가능?
빼졌어요, 저.
힐러, 힐러 다 필. 힐러 다 필.
아, 나 방 안에 붙었는데?
아, 홀,
방 안에?
이속유, 이속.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기면 죽여버려, 이기면 죽여버려.
아, 통코씨.
아, 이게,
아, 야.
아, 아, 아,
고고고고 루시님 고.
야, 야, 라인, 라인 디바 다 필!
아, 왜 이렇게 아프지?
진짜 자리야도.
나이스.
어디 갔나?
디바요, 여기, 여기.
야, 디바 있는데, 왼쪽에?
여기 있네?
갔다.
아 라인 혼자. 야타님?
가련이 혼자.
라인 혼자.
그만 살려주세요.
조용히.
아타원.
뒤에서 할게요. 뒤에서.
조함이.
좋아요. 자리야.
주방.
자리야, 자리야.
같이 오나? 다 필인데.
야, 다필, 야, 다필! 야, 다필!
오케이.
야, 다필!
라인도 개피.
이속.
어, 들어가서.
오야, 야, 야. 어, 나이스 자탄. 이걸 묶어줘? 맹치 조심.
루슈 살릴게.
아, 밀렸다.
아, 안,
루시오, 루시오,
어, 나 죽어.
안, 안 죽죠,
루시오.
미친 죽어.
아.
미친일.
자, 젠장복이야, 젠장복이다.
언제 와요?
이거 젠장복이다.
주세요.
어, 쉣, 쉣. 쉣, 쉣, 진짜 shit, shit, shit.
네, 못 가요, 네.
아, 이거 죽었다.
안 하죠. 일 분 동안 저를 봤어요. 일 분 동안.
Nice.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
설치하겠는데.
자퍼건당.
가슴 왜 이렇게 까불지? 뒤질려고?
<laughs> 와, 나.
아, 먼저 하세요.
나노 가능?
네.
나노 콜하면 드립니다.
오케이.
이속 바로 줄게.
단어 주실래요? 그냥?
이속.
오유, 깜짝아.
뭐야.
주방, 송하나 필인데.
어, 이게?
그걸 뺐어요.
아, 씨.
헐, 끝났다.
<laughs>
이속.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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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진우필, 진우필.
어이?
발톱 깎기 뒤에, 발톱 깎기 뒤에 겐지, 발톱 깎기 뒤에 겐지.
살리면 돼? 우리 자리야 살리면 돼.
이속 주고 있긴 하.
아,
어, 어. 아프노.
오늘 계속 비비빅 중.
비비빅, 비비빅.
그냥 주방까지 보시.
아, 너 주방미, 주방미?
게이지 영이요.
<laughs> 너무 늦으시다, 너무.
어우.
<laughs>
한턴 빠졌다 가도 돼요, 라인. <clears throat> 집 잘리면 안 돼요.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어?
이속, 이속.
야, 소였다.
어, 나이스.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가자, 가자.
반대로 나가.
아, 좆됐다.
둘개 일로 나가야 돼.
오케이.
아니, 지어놨어.
나가자, 야, 나가자.
화물 밟아야 돼.
터치했어, 터치했어.
나가자, 야, 나가자.
아니, 필, 필, 필! 아니네.
에피를 맞아. 비트 받았다.
아이, 뭔 빛이야, 이거. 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길게 하면 이김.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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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길게 하기, 길,
라인 개피.
나 비트 찬다 곧.
길게 하면 이김.
어, 어.
길게 하면 이김.
아, 자리야가 안 죽어요, 자리야가. 씨발.
정신 저 없어요.
라인 원.
길게 하면 이김. 우리 비트참.
나이스, 나이스. 비트 차는데?
비트 어딨어요?
어디 갔어, 이!
아,
예?
아, 비트 몇 번을 끊기는 거예요.
아, 진짜 최악이네.
피가 이십이었어요.
게임이 안 끝나. 그래, 이 게임이 안 끝나.
힘들다 힘들어.
어. 와, 나 전판 라인 타격이 아직 남아있는데? <laughs> 아.
라자하면 급격하게 피곤해짐.
어, 인정. 아, 디바까지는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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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거든?
특히 라인.
아, 라인은 이기는 팀, 완전 이기는 팀 있잖아. 그 팀에서 해도 빡세.
아.
멘탈이 나가. 화이팅.
이렇게.
주방 가능.
뭐 아무도 안 맞아.
레전드.
일단 게이지 없네.
주방실?
그린 거예요. 어, 주방 풀게.
어, 주방, 아깝다.
라인.
와, 야.
어, 힐 쉣.
어, 왜?
잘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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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까.
피 관리해야 돼, 우리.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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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셋이야,
그 힐팩 누가 먹었어요?
아, 뭐야?
지금, 진짜.
알라니 힐 다섯 명 다 취. <laughs>
어, 일단은 잘 떴네.
어, 쉣.
와, 채송 안 죽었다.
진정한 힘은 언제나 승리와 함께하지 않겠소.
그러면 계속 경쟁하는 거 아니야?
<laughs> 개빡겜 중인데, 지금.
주방 가능.
어, 왜 이래.
아, 필! 아, 씨. 왼쪽, 왼쪽 디바?
나 나와도 돼. 먼저 가실?
나, 나 초월 곧 가능.
네, 네, 진짜 그래.
와.
아, 못 썼다, 못 썼다, 못 썼다. 안 쓰는 게 낫겠다, 초월.
야,
따라와, 따라와. 와,
주방 하나 있어. 맞아.
발톱 몸빵 좋았다.
애들 뒤도 안 돌아보고 빠지네.
<laughs> 여러 번 보긴 함. 아, 까비. 힐 밴 빠짐.
바텀 팔십인 거.
아.
망치도 뺐다. 주방 하나?
그,
일로 올 수 있나?
별 순 있어.
이쪽으로? 다 여기 있는데?
아나 힐 밴에 필. 어.
피 관리 안 돼? 다리를 넘어갔다, 쏘리.
그래 산 온다.
아이고. 아이고, 정말 최악이다.
아, 나, 아.
너무 멀다.
이게
그래서
우리 아나 없다?
빼야 돼요.
이거 살짝 힘들어 보여.
많이. 우리 아나 없고 진우야?
망하는 냄새가 난다.
좆대가 하는구만. 게임이 산으로 간다.
뭐야
어허.
앞에서 할게요.
템포 계속 뺏기는 것 같은데?
아, 나 왼쪽에 있음.
힐 밴 강노인.
잠깐만, 상대 궁 없어요. 비트밖에 없지 않나?
그럼 가능?
형 이거 자폭 띄우실래요?
어,
콜하세요.
어, 맘대로 날려도 돼.
야타, 야타 혼자, 야타 혼자.
네, 던질게요.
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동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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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근. 나이스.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이게 안 죽어? 루시우 비트가 없.
안 나갔어요.
어?
아, 나 죽었다. 아.
야타패, 야타패. 나이스.
똥거야. 아, 난 골랐어.
나도 불렀어.
이속,
아, 진짜 개망했다.
아.
나노 하나 빠짐.
망치옴.
좆됐네.
망치
배우기 위해서는 백 번을, 깨닫기 위해서는 천 번을
야, 오른쪽 자리에 있다.
아래 나가는 중.
공 하나.
방 가능.
주방 주실?
나눠 가는?
네. 나노 주실래요?
나 철 가네. 오른쪽 자리야?
이속,
오른쪽 자리야.
저 앞에 한 번만.
아, 초월키? 자리야, 오른쪽.
타사야 다.
따라가.
아유, 각이 너무 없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공격 관리죠?
힐 밴 빠짐.
그라 왼쪽.
어, 야, 초비다, 초비다.
그래 녹여 들어 녹여봐.
수비 다 빠짐.
탈 온다.
초비, 초비 다 빠짐.
한만 생각해.
네, 밀러온다. 아니, 맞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걸고 하실?
비트 없어.
오른쪽 빔.
아, 제발. 힐 밴, 아.
와, 얘 다 피일인데.
끝까지, 끝까지.
야타 진짜 피일인데? 야, 자리야도, 자리야도.
자리야, 개피.
자리야 필인데? 자리야 살려줄게.
어, 커, 커. 야, 디바도, 디바도. 깨야지, 우리가 산다.
막은.
아, 이겼어, 이겼어.
아야, 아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면 돼요, 밀면.
예, 예.
존나 힘드노.
삼 대 오. 공수 변경.
불화 속에서 평온함을 찾을 것이요. 명상 좀 알려주실래요? 영 진정이 안 되네요. 침묵에 귀를 기울이시오. 하지만 배트처럼 뭔가 채워야 할 것 같은 그럼
게임이 안 끝나, 그래. 어, 그니까. 이게 밸런스가 좀 맞아야 재밌다니까? 사실상 이 팀으로 그냥 고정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좀 괜찮은데 이번 판?
그치, 그치.
나는 몇 명이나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밸런스가 좀 맞아야지. 아니면 재미없어서 못해.
맨날 너무 한쪽이 일방적이라서.
맞아, 맞아. 그럼 재미없어.
이, 일. 공격을
화이팅.
일배.
일단 어, 어, 어.
하나 잘한다, 하나 잘한다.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아, 나 진짜 시침에 뒤짐 저거.
아, 진짜 안 죽어요, 아나.
야, 방패 다 깼어, 방패 다 깼어, 방패 다 깼어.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나이스.
야타, 야타 봐야 돼. 야타, 야타 올라간다, 올라간다.
계속, 계속.
여기 자리야, 자리야.
야, 그거 올라가서 괜찮냐 얘들아?
어우.
아, 죽지 말걸.
아니네.
아, 자리야.
저거 아나가 안 죽는 게
컸다.
말이 안 돼.
음, 음. 까비.
저게 똥구 말이 안 되긴 해.
아니요?
<laughs>
제가 해볼게요, 형님.
야, 우리 힐러 가는 중.
정면 관리죠. 주방 가나?
계속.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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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씨발, 나노 있는 게 말이야?
흘려, 흘려, 흘려.
뒤로 뒤로.
밀어놨어, 밀어놨어.
나이스.
아, 아, 안 나와, 안 나와. 아씨.
어, 이거
한 발 더 먹을 거야. 일단 초월.
공격 없으면요.
수면 빠짐.
가마 알갈? 나눠 나눠 가자.
채우고 갈게요.
일단 라브.
하나 주실까요?
계속.
야, 아나 보자, 여기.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뭐 보실?
하나 봐, 하나 봐, 하나 봐, 하나 봐.
자리야 계단. 계단인가?
못됐다.
아유, 뭐야. 어떤 거야?
나이스 먹지, 미치 먹지.
아, 야, 루시오 먼저, 루시오 먼저. 루시오 먼저, 루시오
작은 거, 더 작은 거.
제발!
우리 차례 찬다.
주세요. 망치 없어요.
아씨.
아, 빼자. 이거 안 되겠다. 빼, 빼, 빼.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나 안 돼.
어? 얘 비벼야 되네.
비탄한데, 우리?
그레이.
어.
어디까지 올라가요?
비빌게?
라자랑 같이 가면 돼.
비비긴 하겠다.
어? 주방 따라줄게.
주방매.
야, 발톱 깎기 왜 이렇게 아파 너.
못 가.
아나컷.
어우, 까비.
아, 진짜 까비.